안녕하세요, 빡째에요. 오늘의 먹방은 설날이잖아요. 그래서 떡국, 만두 들어간 떡국, 그리고 명절 음식 중에 동그랑땡, 그리고 꼬치, 동태전, 그리고 김치, 간장까지 준비했습니다. 일단 식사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이제 새해 인사 드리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대명절 설날인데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료수부터 먹어볼게요. 당면도 들어가 있어요. 만두가 터졌어요. 떡국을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꼬치. 이번엔 떡이랑 만두랑 당면까지 올려서 먹어볼게요. 당면이 자꾸 끊어져요.
당면이 정말 많은데 아, 정말 맛있어요. 와, 계란이에요. 떡이랑 아, 만두가 터졌어요. 만두까지.
떡, 만두까지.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다 먹었다. 네, 여러분 떡국 만두 들어간 떡만두국 맛있게 먹었고요. 동그랑땡, 꼬치, 동태전까지 맛있게 먹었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 아, 배부르다.